오늘 소야도 6월 6일 현충일 날 소야도 형이랑 낚시 왔는데 오늘 형이 사건을 쳤어요. 소야도의 베테랑 형인데, 자, 어찌됐든 자, 고기 갑니다. 자, 직접 든 거예요. 오늘 잡은 거예요. 농어 한 마리, 그 다음에 우럭. 우와, 살면서. 자, 갑니다. 직접 낚시로 잡는 거 쉽지 않는데, 이야, 대박입니다. 이야, 요거 루어. 난 내가 보기에 살면서 이런 고기 언제나 잡아보려나. 이야, 손맛 죽입니다. 베테랑, 우리 형. 이야. 저기, 껌딱지. <laughs> 한마디 해봐. 잡은 소감. 소감. 그냥 다 잡을 수 있어? <laughs> 대단하다. 어쨌든 축하해요.